안녕하세요. 희지양 반갑습니다.
네.
저번에 우리 이렇게 밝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말이야. 어? 저번에 우리 대결했을 때 어땠어?
망했어요.
폭망했지, 폭망했어. 우리 인피디님 뿔났더라고.
네.
어?
네.
저번에 진짜 인피디님하고 혹시 몰카한 거 아니지?
아니요.
근데 영상은 몰카한 것 같아. 아, 요번에도 대결을 하기 위해서 또 소개를 받고, 그리고 또, 이따가 소개를 하겠지만, 볼도 잘 치시는 분이에요.
네. 네.
근데, 이게 승패를 떠나가지고 어떻게 보면 아직 중간 점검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희지양이 아직도, 스페어나 아니면 스트라이크를 칠 수 있는 포켓을 잡는 레인 파악을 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너무 미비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대결로 인해서 점점 점점 내가 좀 성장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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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았죠? 오늘도 승패를 떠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스페어 잘하고 이렇게 한 게임을 봤을 때 정말 아, 내가 잘했다 할 수 있을 정도까지만 하시면 돼요.
네.
알았죠?
네. 네.
긴장하지 마시고.
네.
오늘 유니폼도 맞췄잖냐.
맞아요.
알았지? 그리고 화이팅 한번 하고 이따가 모시도록 할게요.
네.
네. 보시고 인사 좀 해주시고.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박수 좀 쳐야지, 안 될까? <laughs> 자꾸 밀어, 나를. 못 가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브래그볼링장 대전 미래점에서 일하고 있는 김현주라고 합니다.
아, 예. 아, 김씨였군. 내가 김을 몰랐어. 아까 현주 씨만 알았어. 아, 오늘 즐겁게 게임을 하고 또 저번처럼만 안 하면 돼. 알았죠? 그리고 좀 오늘 여러분들이 또 보고 있으니까 스페어나 아니면 스트라이크 칠 수 있는 포켓을 잡는 이런 거 열심히 좀 해봅시다. 네. 그리고 앞으로 프로 되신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합시다. 네. 우리 앞에 보고 한번 화이팅 한번 할까, 오늘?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출발하세요. 네, 오늘 화이팅 하세요.
아무거나.
네.
가위가위보.
어.
제가 성공할.
그래. 저번에도 말했듯이 첫 투구가 긴장되는 거야. 첫 투구가. 그때 좀 잘하고 양쪽 한 번씩 던질 때 그 진짜 정확하게 쳐야지 레인 파악이 되겠지, 그지? 나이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이리 와봐. 지금 남아있는 게 몇 번 핀이었어? 9번, 10번인데 선원 전에 센터에 있었어, 왜? 왜 센터에 있었어?
내려가서.
센터 쓴 게 아니라 10번 옆에서 쳐야지.
아, 그렇게 잡아요.
그렇지. 6번 핀을 겨냥해서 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6번 핀이면 내려가서 20, 30, 35. 네. 화이팅!
나이스. 알았어? 응. 잘했어. 오. 연습할 때하고 틀린데? <laughs> 네? 좋았어. 오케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지금 너 스윙이 되게 여유로워. 나중에 이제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여유 있게 올려놓고 볼한테 맡기는 거야. 잘했어.
세 개 정도 올리면 돼요.
기회를 주는구나. <laughs> 왜 미스했다고 생각하니?
네? 너무 안 띄워줘서.
그래. 그거 조금 올라갔다고 그걸 미스했다고 이렇게. 초구도 lay down 포인트가 당겨졌잖아. 그러니까 엄지가 빨랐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볼이 끝에서 나온 거고.
제가 스윙할 때 팔이 벌어지나요? 이게 자꾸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다가 밀려요.
너가 아까보다는 스윙을 빠르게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볼보다는.
아, 네.
좀 전에 스트라이크 나올 때는 너가 여유 있게 스윙을 했는데, 그지? 나이스! 현주 잘한다. 좋았어.
여기하고 여기 천지 차이였잖아, 그제? 여유가 생기니까 볼도 움직일 시간을 주는 거고. 이렇게 치면 돼. <laughs> 그리고 스페어만 잘하면 돼. 잘한다. 잘했어. 오케이.
네.
오케이.
<laughs>
지금 현주 씨는 스페어를 다 초급볼로 잡잖아. 그지? 너하고 좀 차이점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이제, 노련미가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잡을 수는 있어. 그런데 네임 변화에 따른 거는 경험을 해봐야지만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하드볼로 하라고 하는 이유는 그거야. 저거 봐, 저 불안하잖아, 그지? 지금도 좀 약간 불안해서 놓는 자리 틀렸잖아요. 저기 틀렸잖아요.
아, 네.
인사이드, 두 보드. 아. 아쉽. <laughs> 아쉽.
현재까지 딱 10점 차이네, 10점 차이.
아, 박빙.
<laughs> 박빙. 와. 아까도 이거 미스하지 않았었니?
아, 다른, 아,
아까 연습할 때. 응? 얼마나 움직였어?
두 개 올라. 아, 네.
내려갔어야지.
아, 내려갔어요. 두 개 내려갔어요.
그럼 아까 두 개 내려가서 저거 땄잖아.
네.
아까. 그러면 그걸 생각을 하고 또 하나를 더 내려갔어야 될 거야. <laughs> 응? 응. 자, 수고했어. 어. 자, 봅시다. 우리가 이제 한 게임을 대결을 했는데, 둘 다 나는 얘기해주고 싶은 게 스페어야, 스페어. 그지? 지금 스페어에 대해서 정립이 안 돼 있는 거야. 현주 씨도 나름 정립은 돼 있는데, 어렵게 지금 정립이 돼 있어. 스페어를, 이렇게 크게 돌아가는 거를 안 하셔야 돼. 그러니까 웬만하면 하드볼을 좀 사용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게 이제 어려운 여행 갔을 때 해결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테스트 갔다 올 때 스페어 잘 됐어요? 스페어 잘 됐어?
어,
한 50%? 60%? 80%?
이게 오른쪽에 있는 거 말고 왼쪽에 있는 게 안 됐어요.
왼쪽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왼쪽에 있는 10번, 7번 핀은 엣지에서 치기 시작을 해. 이렇게 그럼 가면서 이 많은 시간이 걸리고 거기에 또 많은 리스크를 갈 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 이 친구한테나 우리 레슨에는 무조건 센터 오일을 사용해라. 오일 많은 데를 사용해라. 항상 일정하게 가게 만들어라. 그래서 하드볼로 치라고 하는 거야. 근데 오늘 희지도 한 두 가지가 지금 미스야. 그죠? 초구도 미스를 좀 했고.
스페어. 그래서 너 스페어 못 해준 거야, 뭐. <laughs> 그지? 잘했고, 오늘 저번보다는 잘했어요. 둘 다. 두 분 다 현주 씨도 잘했고. 근데 아쉬웠던 건 스페어. 그지?
맞아요. 오늘 오른쪽 각.
조금은. 어?
<laughs>
그러니까. 한번 그냥 온 김에 내가 하는 방식을 한번 연습 한번 해볼래?
네.
가운데 서가지고 가운데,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 잠깐만. 일로 와봐요. 여기 가운데 서가지고 그냥 19보드에다 놓는다, 지나가게 한다는 느낌으로 가봐요.
허리를요?
예. 그렇지? 예, 스물에 서야 돼, 스물에. 스물, 스물. 더. 요 라인이 스물에 밟아봐요. 요 라인이. 인사이드 요 라인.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19으로 가는데 어깨 각도 맞추고, 그냥 거기다만 지나가게 해보세요. 다시. 다시. 크로스가 되면 끝까지 크로스로. 다시. 그냥 무슨 생각하지 말고 한번 다시. 어깨가 와가지고 이렇게 열리지 말고 그냥 크로스 끝까지 크로스로 가자. 가봐. 해봐. 예. 그렇지. 어깨도 크로스 좀 더 해주고, 그렇지. 이렇게 좀 해주고, 한번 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지금 area는 18, 19, 20, 21까지 area예요.
네.
그러니까 근데 20 넘기지 말라고는 하는데 그렇게 하면 거의 area가 된다. 왜 하드 볼은 가서 length가 생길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또 가운데 볼륨이 높아지면 더 반드시 간다고. 그러니까 거의 18, 19, 20 정도는 거의 맞는다고 보는 거야. 다시 한번 해봐야. 자신감 생기게 해봐. 그렇게 되면 돌아가는 거리가 먼 거리에서 짧아졌잖아요. 구속이 더 나올까 안 나올까?
아우.
나오지. 시속이 더 나오고 구속이 더 나올 거야. 이 정도면 한 29km 나온다고 보는 거야. 잘했어. 너 오늘 뭔가 느꼈잖아, 그래도.
딱 안 될 때 이유가 딱.
딱 그렇지. 그 이유를 찾아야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나는 스트라이크 많이 못 쳐도 스페어는 잘한다고 생각해요. <laughs> 나는. 그 연습 좀 많이 해봐요, 그렇게.
네.
오늘 수고들 했습니다.
제가
예. 앞으로, 인피디한테 우리 인피디한테 내가 얘기를 할 거예요. 저번에 나왔던 도전했던 분들, 그 다음에 오늘 또 현주 씨, 그래가지고 다 같이 한번 모여가지고 다시 한번 대결을 하는 우리 자리를 마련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스페어 미스 안 하고 정말 멋있게 마무리까지 딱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열심히 연습, 화이팅! 연습!
그때 내기예요.
내기, 뭔 내기?
그때는. <laughs> 그때는 내기예요.
오늘, 그래, 오늘 밤 책임지기. <laughs> 주님과 함께. 그래서 알았어, 오늘 훈훈하게 마무리합시다. 수고했어요. 네.